박수! 자, 그동안 오랫동안 너무 많이 쉬셔서, 예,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힘드셨죠? 답답하다고 전화하시는 어머니도 계세요. 선생님, 우리 언제 만나요? 라고. 네, 근데 그건 어떻게 제가 기약할 수가 없어서 이제 동영상으로나마 우리 어머니들 찾아뵙도록, 예, 이렇게 좋은 시간을 마련해 주셨어요. 자, 따라하실 준비 되셨나요? 아니면 한쪽 손에 이렇게 핸드폰 들고 있어가지고 아마 힘드실지도 몰라요. 그렇죠? 네. 그렇지만 동작을 천천히 설명할 테니까 한 번씩, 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우리 어머니 지금 놀러 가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나들이 간다, 바닷가로 놀러 간다라는 생각으로 기분 좋게 오른발부터 해서 앞에 찍고 놀러 가고 놀러 가고, 네. 그 다음에 다시 와서 옆에 찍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를 설명드릴 거예요. 일 번은 자, 앞으로 나들이 가는 거야. 야, 신난다. 어디로 갈까? 이렇게 합니다. 하실 수 있죠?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시작. 앞으로, 앞으로, 뒤로, 뒤로. 네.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가지고 왼쪽으로 갈게요. 오른발을 왜 뒤에다 놓고 뒤에, 옆에, 크로스, 옆으로 포인트. 다시 뒤에, 옆에, 크로스, 포인트. 이렇게 갈 거예요. 자, 일 번, 이 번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일 번은 나들이 신나게 가요 같이. 이 번 왼쪽으로 가보고 오른쪽으로 가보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렇게 할 건데 이 발 삼 번을 설명드릴게요. 앞에 뒤에 뒤에 모으고 이 왼발은 뒤부터 뒤에 앞에 앞에다가 모으면 되겠어요. 여기 약간 어려울 것 같죠? 다시 한번 시작. 앞에 뒤에 뒤에 모으고 뒤에 앞에 앞에 모으고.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뒤돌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작. 앞에 뒤에 뒤에 모으고 뒤에 앞에 앞에 모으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일 번, 이 번, 삼 번을 합쳐볼게요. 일 번 신나게 나들이 가요. 이 번 왼쪽으로, 이 번 왼쪽으로, 삼 번은 앞으로 가다가 제자리 오고 뒤로 가다가 앞에 모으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사 번, 마지막 사 번인데요. 이거는 오른발을 쫙 옆으로 펴세요. 옆으로. 자, 다리 스트레치. 그래서 옆에 찍고, 그다음에 왼발을 앞으로 뛰는데 구십 도 몸을 돌려서 앞에 찍고, 그다음에 오른발을 앞에 찍고 왼쪽 옆에 찍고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사 번 다시 설명드릴게요. 오른발로 옆에 제자리, 앞에 제자리, 앞에 제자리, 왼발 옆에 제자리. 이렇게 해서 지금은 앞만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우리 어머니들이 지금 라인댄스 반에 계시는 분들은 아, 저 정도 나는 쉽게 따라할 수 있어 하실 수 있지만 오늘 처음 오신 우리 회원님들을 위해서 한번 처음 앞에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자, 우리 선생님들 오, 오른쪽 하나 왼쪽 예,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일 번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발 나들이 가다가 뒤로 다시 오세요. 어깨, 어깨춤을 춰야 돼요. 어깨춤을 추면서 신나게 가고, 그렇지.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가서 한번 앞에 제자리 뒤에 모으고 뒤에 제자리 앞에 모으고 오른발로 뻗고 왼발 구십 도 돌고 앞에 돌고 옆에 돌아서 사 번 같은 경우는 우리 온몸 전신 운동이 다 되도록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이번에는 라인 댄스 시간이니까 우리 두뇌 회전을 위해서 예, 인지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앞뒤 돌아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는 똑같아요. 자, 일 번 다시 앞으로, 앞으로, 뒤로, 뒤로 즐겁게 나들이 갔어요. 그래, 나들이를 어디로 갈까 생각하니까 왼쪽 동네로 갔다가 오른쪽 동네로 가보고, 아이고, 가도 가도 거기가 거기야 비슷비슷해. 그래서 앞에 찍고 앞으로 갈까 하다 말고 뒤에 찍고 가다가 말고, 아이고, 다른 세상으로 돌아 보자. 여기까지 똑같은데 여기서 안 돌고 오른발 찍고 왼발 할 때 뒤로 돌게 돼요. 그럼 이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나들이 갈게요. 앞으로, 앞으로, 뒤로, 뒤로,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서 앞에 찍고 제자리, 뒤에 찍고 제자리, 오른발 돌고 오른발 돌면 다시 앞으로 오게 되죠. 네, 오늘 신나셨나요? 땀이 엄청 많이 나시죠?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까요? 다 같이 손 흔들어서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